인천 1호선 간섭 오거리역 앞에 나와 있습니다. 테라스 준비되어 있고요. 정남향 집입니다. 방들 사이즈 너무나 괜찮게 나왔습니다. 거실 또한 잘 나왔고요. 이제 제가 내부 모습 꼼꼼히 보여드릴 테니까요 내부 모습 보러 가시죠. 지금 보이시는 부분이 우리 집 외부 발코니입니다. 네, 아주 널찍하진 않지만 어, 그래도 활용도 있게 쓰시기에는 좋을 것 같은 발코니입니다. 내부 모습은요 거실이 네, 준비되어 있습니다. 발코니 앞쪽으로 거실이 준비되어 있고요 뒤쪽으로 주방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대면형으로 일자로 쭉빠진 구조고요 거실 폭은. 3,800이 나오는 아주 준수한 사이즈가 나옵니다. 직사각형으로 아주 이쁘게 나와 있어요. 천정형 시스템 에어컨 준비되어 있고요. 공기순환 네, 되어 있습니다. 아, 천정도 무드등 조명 다 깔끔하게 준비되어 있어요. 이 왼쪽 어, 방으로 가보실게요. 여기가 제일 작은 방입니다. 3번 방. 사이즈는 2,900에 2,550이 나오는 아주 준수한 사이즈고요. 이쪽에다 뭐 책상, 침대, 뭐 붙박이장 이런 거 놓으셔도 아주 예, 탁월한 선택으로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2번 방 보시죠. 2번 방 사이즈도 3,000에 2,550이 나오는데요. 정면에다가 어뭐티저 침대, 예, 장롱, 책상. 다 놓으셔도 충분하실 것 같아요. 이쪽 방에 지금 베란다가 하나 있는데, 이렇게 보시면 나비엔 보일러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수전이 빠져 있어서 세탁기 이쪽에 다 놓으셔도 되는데, 저는 주방 옆 베란다 쪽에 놓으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주방 공간 보시면요. 지금 허리선으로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 부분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이쪽은 마루시공. 되어 있습니다. 뭐 기본적인 밥솥, 전자레인지 잘다 들어가고요. 아일랜드 식탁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인덕션으로 되어 있는 거 하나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집에 냉장고 자리는 이쪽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이쪽으로 보시면 이쪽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냉장고 두대 들어가고요. 도 지금 공간이 조금 남습니다. 이문 앞쪽까지 지금. 남아 있어요 이 바닥에는 타일이 60cm 인데 하나 둘세개문 요만큼 까지 가려집니다 그러면 냉장고 큰거두개 들어가고요 주방 옆 베란다로 가보실게요 주방 옆 베란다 이쪽에 세탁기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작은 선반 짜셔서 수납 펜트리 룸그 예, 정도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 정면에 보이시는 데는 시스템 에어컨 실내기가 들어가 있습니다 환기창도 큼직하게 나와 있고요. 하부장도 지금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집에 거실 욕실을 보시면요. 거실 욕실도 아주 넉넉하게 되어 있습니다. 해바라기 수전으로 되어 있고요. 금색으로 포인트가 들어가 있어요. 파티션 되어 있어서 물이 많이 튀진 않을 것 같고요. 젠달 시공으로 해서 세면기 변기 예 그리고 금색으로 포인트를 준 집입니다. 그냥 안방 들어가 보시면요. 안방도 넉넉한 사이즈. 예, 정면에 보이시는 데가 3,400입니다. 3,400. 11자 정도 장 놓으시면 될것 같은데요. 저는 10자 정도 추천드리고요. 정면에, 채광창 예, 잘 되고, 향은 정남향입니다. 시스템 에어컨, 예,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이 집의 장점이 또 뭐냐면 드레스룸이 있다는 겁니다. 드레스룸이 지금 들어가 있어요. 아주 깔끔하고 골드 포인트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편에 어, 어머님들 좋아하시는 화장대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화장대 사이즈도 가운데부터 해갖고 양쪽으로 어, 수납이 가능한 그리고 아래 콘셉트까지 빠진 이런 센스, 예, 지금 아주 포인트가 아주 좋습니다. 안방 화장실도 사이즈가 너무 괜찮아요. 샤워하고, 볼일 보시는데도 충분한 사이즈 나오고요. 여기도 물론 골드 포인트로 지금 마감을 해 주셨습니다. 아주 골드. 깜짝이야. 골드 포인트로 마감을 해 주셨습니다. 제가 지금 제 얼굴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네. 여기까지 지금 이집 전체적으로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는 구조고요. 간석 오골역 인천 1호선 1 분, 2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분양가 많이 내렸고요. 특가 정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자녀 특가 세대 지금 많이 내린 이나한 현장들 찾아다니면서 괜찮은 구조, 역세권, 입 조금 작은데 찾아다니니까요. 어, 뭐 궁금하신 분들 문의 주시고요. 이집 또한 지금 자녀 세 세대 남았습니다. 어, 이집 궁금하신 분들 연락 주시면요, 그최 부장이 빠르게 보여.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현장에서 뵙겠습니다.